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은 어, 또 많은 어, 논란이 있는 그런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 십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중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이 말씀이 여러 가지 논란이 제기가 됩니다. 이 말씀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은 우리가 노력을 해서 구원을 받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은 구원을 잃어버릴 것 같기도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을 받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또 예수 믿었는데 잘못하면 또 구원을 놓쳐버릴 수도 있을 것처럼 보이고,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결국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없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추론까지 생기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이렇게 가지고 이런 해석 저런 해석 다양한 해석들, 논쟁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아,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을 좀 쉽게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폭넓게 본다고 한다면은 어, 성경에서는 많은 구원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 구원이라는 용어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 구원도 얘기하고 있지만 병에서 고쳐지는 것도 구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는 것도 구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도 구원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또 영적인 구원에 의해서도 세 가지로 말하고 있어요. 이미 얻어버린 구원 얘기하고 있고, 현재 이루어가고 있는 구원을 얘기하고 있고, 앞으로 받을 구원에 대해서 얘기하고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똑같은 구원이라는 용어가 그 문맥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이지요. 아, 그러니까 이 문맥을 없애버리고 딱 단어만 하나 떼어놔 놓는다 그러면은 우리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배 딱 그려놓으면은 어떤 사람은 먹는 배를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우리 몸에 있는 배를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바다에 떠 있는 배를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한 배, 두 배, 세 배 할 때 그, 어, 배, 그 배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앞뒤 문맥에 있으면은 풍랑이 일어서 바다에 있는 배가 부셔졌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아, 이건 바다에 떠 있는 배구나. 또 밥을 많이 먹었더니 배가 불러. 아, 그러면은, 아, 몸에 있는 배가 부르다는 뜻이구나. 사과도 먹었고 배가 더 맛있어 라고 한다면 그건 과일 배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단어는 아, 이 문맥에 의해서 뜻이 더 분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맥을 통해서 이것이 어떤 구원을 얘기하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볼 때 성경을 좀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가 말하는 구원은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이미 받아버린 구원, 그걸 얘기하는데 우리는 중생, 거듭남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이 중생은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두시는 것, 그 구원을 가리켜서 중생 그래요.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거듭났다라는 것인데 그것을 한자로 중생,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것은 한 번에 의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가 의로워지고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것, 그것을 중생이다라고 어, 봅니다. 그래서 이 중생의 은혜에는 모든 믿는 사람에게 다 주어지는 거니까 차별이 없다라고 우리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화라는 것이 있어요. 성화. 아, 그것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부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그것을 성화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외모를 닮아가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삶 이런 것을 닮아가는 것, 바로 그것을 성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것, 그것을 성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룩해져 가는 것, 그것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성장해 가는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중생의 구원이라는 것은 이제 어린아이가 응아하고 태어난 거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성화는 태어난 아이가 이제 점점점 자라나서 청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고 장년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자라나는, 성숙해져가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지속적으로 닮아가는 과정이 성화인데, 우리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 성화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좀 더 많이 닮아가는 사람은 있겠지만 완성된 사람은 없어요. 죽을 때까지 성장해 가는 과정, 아, 그것이 믿음인데, 아, 그리스도를 닮아간다고 해서 항상 쉬지 않고 계속 닮아가는 것은 아니고, 어, 닮아갔다가 믿음이 좀 식어졌다가 또 좋아졌다가 계속 그러면서 아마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훈련 과정 가운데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을 성화다, 성숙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그런 의미에서 주님을 닮아가고 신앙 성숙을 이루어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다. 이것이 지금 현재 우리가 이루어가고 있는 구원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화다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어, 극장에서 보는 영화가 아니고 영원토록 영화롭게 되는 그런 것을 말하고 있어요. 어, 이것은 구원의 완성 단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이제 영화롭게 되는 것이에요. 그 영화롭게 된단 말을 다시 말한다면 더 이상 죄를 지을 수밖, 지을 수 없는 상태에 들어가는 것이. 그러니까 이렇게 봅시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안 지을 수도 있는 상태였어요. 선악과를 따먹을 수도 있고 안 따먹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사람들은 뭐냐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 죄의 유전, 유전이 내려와 있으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으면은 다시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안 지을 수도 있게 됩니다. 성령을 따르면 죄를 안 짓고 육체를 따르면 죄를 짓고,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안 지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타락 이전에 아담 상태처럼 되는 거죠. 근데 죽은 다음에 우리가 천국에 가면, 부활해서 천국에 가면 그때는 이제 죄를 지을 수 없는, 죄를 도저히 지을 수 없는 그 상태가 되는데 그것을 영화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죽은 사람들은 부활할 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은 변화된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천국에서 살겠지요. 이때 우리가 영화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우리가 완전히 다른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 이게, 어, 이 뽕나무에 있는, 어, 이, 그 애벌레가 뽕나무를 먹고 사는 이게 애벌 누에고치가 누에고치 때는 계속 이렇게 뽕잎만 이렇게 먹고 살잖아요. 근데 이제 나방이 됐을 때는 뽕잎을 안 먹고 꽃을 먹고 살겠죠. 꿀을 먹고 살겠죠. 그것처럼 이제 먹는 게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옛날에 먹던 뽕잎 뭐 이렇게 그들도 보겠습니까? 이제 뭐 먹지도 못할 거 이렇게 그들도 보지도 않겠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 막 이것도 욕심나고 저것도 좋고 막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우리의 몸이 이제 변화가 돼서 그 육신적인 것들이 싹 없어지고 거룩한 것만 남아있게 되면은 더 이상 죄를 지을 유혹도, 유혹골도 없어질 것이고 유혹도 받지 않게 되니까 이게 죄를 짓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것을 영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십이 절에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아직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씀은 중생, 예수 믿고 거듭나라 라는 뜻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의 구원을 이루어라, 그리스도를 닮아가라 라는 뜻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노력을 해라 라는 뜻으로 우리가 보는 것이 더 합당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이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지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런데 십이 절에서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여기만 딱 보고 막 사람들이 막 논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바로 시작하는 구절, 그러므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이 지금 구절이 십이 절이 시작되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어떤 말을 받느냐에 따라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는 의미가 달라져 버릴 수 있어요. 해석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왜냐 그러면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에서 한 말을 기초로 해서 새로운 결론을 만들어낼 때 쓰는 말이 그러므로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바로 앞에 있는 문장과 연결되어 있는 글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제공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했는가를 살펴보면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말씀이 무슨 문맥에서 한 내용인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그러므로를 빼놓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이 말씀만 갖고 논쟁을 한다고 한다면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배 하나 딱 써서 놓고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앞뒤 문맥이 있으면은 이 배가 무슨 배인지 알 수 있어요. 근데 앞뒤 없도 그냥 배만 한 글자 딱 갖다 놓으면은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배가 다 다를 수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내 생각하는 배가 맞아 그러고 막 싸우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분명하게 있으니까 이 단어를 근거로 앞에서 무슨 말을 해왔길래 그러므로 라고 하면서 뭔가 결론을 맺고 있는가 우리가 찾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되면 그 앞에 있는 문장을 쫓아가서 읽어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므로는 어떤 말을 받는가? 두 가지 뜻으로 볼 수 있어요. 어, 이게 첫 번째는 근접 문맥. 그러므로 바로 앞에 있는 구절부터 이렇게 쫓아 올라가는 것이 바로 근접 문맥, 바로 가까이에 있는 문맥을 찾아서 올라가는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바로 앞 구절에서 문제가 해결돼 버리면 그 다음 구절로 갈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앞 구절에서 무슨 말 하는지 모르면 그 앞 구절로 가야 하고 그 앞 구절로 가야 하고 계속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앞 구절로 가는 것까지 멀어지면은 이제 멀어지면 원적 문맥이라고 먼 거리에 있는 문맥까지 찾아와서 우리가 그 의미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근접 문맥을 보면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십일 절 내용이 근접 문맥이다. 이 장 안에 들어있는 문맥이잖아요. 이것이 근접 문맥이다라고 볼 수 있고, 저 더 멀리 나가서 본다고 한다면 원적 문맥까지 본다고 한다 그러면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 장 십일 절까지 내용이 좀 원거리, 먼 거리에 있는 문맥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앞구절 십일 절에서 딱 해결돼 버리면 이 문제가 쉬운데 십일 절에서 해결이 안 되니까 그 앞에까지 좀 넓은 이렇게 문맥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까이에 있는 근접 문맥 이 장 오 절과 십일 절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그러면은 그리스도의 겸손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그리고 높아지심을 설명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본질상 하나님의 본체예요. 그런데 자기를 낮추사 사람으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낮아지셨다, 겸손해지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겸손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높여주셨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활의 영광을 주셨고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모든 이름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해주셨다. 그리고 모두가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있게끔 높여주셨다라는 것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십일 절에 있는 내용이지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이처럼 높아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먼저 자기를 낮추고 겸손히 낮아졌기 때문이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낮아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높여주셨다라는 것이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은 이 겸손이 존귀의 앞잡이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확실하게 보여준 거지요. 그러므로 이제 이 진리를 깨달은 성도들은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결론을 맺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맥에서 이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도 겸손히 낮아지셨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이렇게 높여주셨다. 그러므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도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씀은 너희도 예수님처럼 겸손한 삶을 살아라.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겸손한 삶을 우리도 본받아서 겸손한 삶을 살아라. 교회와 성도들 앞에서 겸손한 삶을 살아라. 그럴 때 하나님이 너희를 높여주실 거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구원이라는 단어가 쓰여졌지만 그 단어의 의미는 뭐냐고 하면 너희들이 교만하지 말고 두렵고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신앙생활 해라 라는 그런 권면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런 뉴스가 가끔 나왔어요. 어느 기업인이 모 정치인에게 사과 박스를 선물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옛날 뉴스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과 상자 선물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사과를 선물한 겁니까? 아니면 사과 박스만 준 겁니까? 그 속에 뭐가 들어있다는 걸 알아요? 우리는 돈이 들어있다는 걸 알아요.
근데 뇌물을 줬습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사과 상자를 줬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거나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이제 듣는 우리는 어떻게 돼요? 뇌물을 줬다는 거구나. 사과 박스 하나면 만 원짜리를 다 집어넣으면 돈이 얼마 정도 돼. 그렇게 이제 사람들은 계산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아, 얼마 정도 뇌물을 줬다는 뜻이구나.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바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고 했는데 그 의미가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겸손히 살아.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과 박스가 뇌물을 상징하는 것처럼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것이 겸손하게 살라는 그런 의미로 얘기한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 그래서 이렇게 근접 문맥으로 보면은 어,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고 어, 겸손하게 살아라 라는 그 얘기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겸손은 천국 시민 된 자의 삶입니다. 천국 시민은 겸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에는 교만한 자가 갈 수가 없습니다. 교만한 루시퍼는 천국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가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 방법이 뭐냐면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은혜로 구원을 받게 하신 거예요. 근데 은혜로 구원받게 하신 이유, 목적이 뭐냐? 우리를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라는 것이에요. 자기 행위로 천국에 왔다고 한다면 천국이 엄청 시끄러울 겁니다. 나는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 이런 착한 일을 했다고, 이런 착한 일을 했다고, 이런 좋은 일을 했다고, 그래서 천국에 왔다고, 니 나만큼 착한 일 했어? 그러면서 서로 막 착한 일 한 것들 자랑하느라고 천국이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천국이 자기를 자랑하는 자들로 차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천국에 가게 했습니다. 어떻게 천국에 왔어? 그러면 내가 이렇게 착한 일 했잖아. 그렇게 말한 게 아니고 다 예수님 은혜지. 하나님의 은혜지. 예수님 때문에 내가 천국 왔지. 하나님 사랑 때문에 내가 천국 왔지. 이러면 더 이상 할 말이 없잖아요. 자기를 자랑할 게 없잖아요. 천국이 시끄러울 게 없잖아요. 주님만 자랑하게 하려고 믿는 자를 구원하셨다. 믿음으로 구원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므로 천국에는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자들이 모이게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이런 문맥을 통해서 볼 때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살아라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아마 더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좀 더 먼 원전 문맥까지, 어, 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 장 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다 말하고 나서 그러므로 그리고 결론을 짓고 있다라고 본다고 한다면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 장 십일 절 말씀이 무엇인가를 살펴봐야 돼요. 근데 거기서 하고 있는 내용은 이런 거예요. 교회를 대적하는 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교회 성도는 하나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겸손이다. 그 겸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받을 수 있다. 예수님의 겸손을 닮아갈 때 성도들이 겸손해질 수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 얘기를 해놓은 다음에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면서 십이 절이 시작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 장 십일 절에 있는 그 많은 내용을 포함하고 나서 그러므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한다면은 교회가 하나 되기를 힘쓰라, 교회가 하나 되도록 겸손해져라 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바로 그 원전 문맥은 교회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 힘쓰라. 그런데 하나 되려면, 교회가 하나 되고 성도가 하나 되려 그러면은 겸손해져야 된다. 근데 그 겸손의 모델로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딱 제시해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겸손했으니까 그를 믿는 너희들 당연히 이렇게 겸손해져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마음으로 이렇게 겸손해지고 교회가 하나 되게 하라라는 뜻으로 우리가 말, 볼 수가 있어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그러므로라는 말씀에 딱 키포인트를 두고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이해를 해본다고 한다면은 두 가지 뜻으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첫 번째, 가까운 근접 문맥의 뜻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그러므로 라는 말씀은 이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져라 라는 뜻으로 볼 수 있어요. 교회에서 교만해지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자꾸만 분쟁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져라 라는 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고, 좀 더 먼 원적 문맥까지 본다고 한다면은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교만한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사탄의 뭐 이게 전쟁터가 된다. 그러면 겸손해져야 되는데 겸손해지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겸손해졌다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모델로 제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 내용으로 본다 그러면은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데 힘써라. 겸손한 마음으로 교회가 하나 되는데 힘써라 라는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을 본다고 한다면은 분명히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이라는 용어가 들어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바울이 구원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요청하고 있는 삶은 뭐냐 그러면은 겸손한 삶을 살아라 라는 것과 그 다음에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겸손한 마음 가지고 교회 하나 되기를 힘써라 라는 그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겸손이라는 것은 중생을 얻는 구원이 아니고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는 용어다. 그런 성품을 닮아가는 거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니까 성화 과정 가운데 있는 구원을 얘기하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말씀을 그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그 말씀만 똑 떼어놓고 이해를 한 게 아니고 앞에 있는 그러므로 라는 이 접속사에서 힌트를 얻어서 앞에 있는 근접 문맥과 원접 문맥을 쭉 찾아가서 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것으로 이해해 봤어요. 그럴 때 이렇게 싸움과 다툼거리가 아닌 겸손하게 살라는 거구나. 교회의 화목을 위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교회 하나 되기를 힘쓰라는 것이구나 라는 뜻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성경을 이렇게 문맥에 맞게끔 이해하는 것이 좋겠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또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데 힘쓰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